의사 수만 늘린다고 다냐? 어, 절대 그 얘기 아닙니다. 의사 증원은 의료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의료 개혁의 필수 조건이라는 거지 충분 조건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이 필수 조건인 증원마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떠한 것도 할 수 없습니다. 과거에는 우리나라에서 그런대로 지역의 그 불균형 없이 필수 의료 체계에 있어서도 어떤 공정한 균형 잡힌 그런 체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이제 완전히 무너졌는데요. 이 무너진 거는 결국은 의사 수를 묶고 의사를 줄였기 때문입니다. 의사가 줄어지면 이 줄은 의사는 수입이 높은 비급여에만 전부 몰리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도 치열한 경쟁이 될 수 있게 시장 원리가 작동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벌써 일 년에 삼백오십 명씩 이십 년간 줄여가지고 지금 한참 활동해야 될 의사가 칠천 명이 줄었습니다. 의료 수요는 엄청나게 늘었습니다. 그리고 더욱이 비급여 이런 수입 저 좋은 분야에만 빠져나가기 때문에 필수 진료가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까? 그런데 의사 수만 늘린다고 다냐? 어, 절대 그 얘기 아닙니다. 의사 증원은 우리 의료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의료 개혁의 필수 조건이라는 거지 충분 조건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그런데 이 필수 조건인 증원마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떠한 것도 할 수 없습니다. 지금 안 그래도 부족한 의사가 돈 잘 버는 비급여 진료에 전부 나가 있고 또 우리나라 이 건강보험 시스템에 허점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체제 하에서 문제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. 김대중 대통령께서 사법시험 합격자 수를 두 배로 늘리셨어요. 그때도 많다고 그랬습니다. 과거에 백 명 이하로 뽑다가 이제 삼백 명, 오백 명 이렇게 늘렸다가 김대중 대통령 때 천 명을 뽑았어요. 근데 이렇게 해서 변호사 숫자가 늘어나니까 사회 모든 분야에 법을 배운 사람들이 다 자리를 잡아서, 그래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법치주의 발전이 엄청나게 지금 급속도로 진행이 됐습니다. 그 우리나라 민주화에도 굉장히 많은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렇게 함으로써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이 사람들이 다시 또 굉장히 아주 그야말로 소득도 높고 사회적으로도 그 존재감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법률가가 될 수 있는 것처럼, 일단 숫자를 안 늘리면은 기본적인 그 전제 조건, 필요 조건이 갖춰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드리는 말씀이고요. 이 필요 충분 조건이 맞물려서 의료개혁이 그야말로 국민을 위한 의료개혁으로서 또 의료계도 궁극적으로 장기적으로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의료개혁으로 만들어 나가려고 하는 것입니다.